이 S&P500 이티에프만 모아가도 괜찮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럼 이 두 개 합쳐볼게요. 짜잔. 네, 안녕하세요. 게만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금 계좌에서 여러분들 많이 투자하고 계시는, 그쵸? 절세 계좌에서 투자를 많이 하는 미국 S&P500 ETF, 그리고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어떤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게 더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오늘 그 두 개의 이티에프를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TIGER S&P500 ETF, 그 다음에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잠깐 살짝 말씀드릴게, 제 컨텐츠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미국 주식 이티에프라도 적립식으로 모아가기만 하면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컨텐츠, 이런 영상들을 만든 적이 있거든요. 왜냐면 그 이유가 미국 지수도, 그쵸? 반토막이 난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반토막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적립식으로 무작정 모아가다가는 위험할 수 있겠죠. 금액이 커지면. 그래서, 어, 추세를 정해놓고 내가 하락장을 정의할 수 있다면 하락장을 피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강조하고자, 어, S&P500 ETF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이렇게 좀 어그로를 끌었다. 이 점 양해 말씀드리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알아볼 이티에프들은 국내에서 투자하는 거죠. 그럼 기본적으로 달러 투자도 같이 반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이티에프가 환 노출이거든요. 만약에 ETF 이름에 H가 붙어 있으면 환헤지로 어, 달러의 영향 없이 순수하게 지수를 추종하지만, H가 붙지 않은 거는 달러도 같이 투자하는 거거든요. 달러는 뭐예요? 네, 달러는 안전자산이죠. 그래서 시장이 좀 안 좋을 때, 폭락장일 때, 하락할 때 달러는 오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낙폭이 방어가 됩니다. 즉 국내에서 투자하는 건 어떻게 보면 뭐 행운일 수 있죠. 이왕이면 절세 계좌에서 하는 게 좋겠죠. 자, 서론이 길었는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TIGER S&P500 이티에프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 이티에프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 대형주 오백 개에 분산 투자하는 시총 가중 방식으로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예요. 즉 미국 전체에 투자한다. 이렇게 이해해도 무방하죠. 그래서 성과를 보시면 볼게요. 와, 차트가 아름답죠. 우상향을 꾸준히 했어요. 물론 이렇게 낙폭들이 보이긴 하죠. 근데 이 낙폭이 생각보다 많이 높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달러 투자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국내 상장 S&P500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면 달러에도 함께 항상 투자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상당한 안정성을 확보할 수가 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달러가 떨어지는 시기에는 어, 이 환노출 이티에프의 성과가 좋지 않을 수 있죠.
그럴 때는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되죠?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환율의 떨어짐을 예측할 수 있다면 그럴 때는 환헤지 이티에프가 있어요. H 붙은 거, 그거를 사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만 봐서는 이 낙폭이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제가 backtesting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파이썬으로 자동매매 봇을 만들어서 모든 자산을 투자하고 있어요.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뭐 코인도 마찬가지죠. 근데 제가 강조하는 것은 엠디디예요. 엠디디 뭐냐면 아까 이거 보여드린 거, 낙폭, 최대 낙폭, 요 골짜기, 고통의 구간, 이게 낮을수록 좋거든요. 즉 이게 뭐예요? 변동성이죠. 변동성은 낮을수록 좋다. 심리적으로 어떤 선을 벗어나면 엄청 흔들리고 이거 어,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불안해서 투자해서 이탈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방지하고자 이 낙폭을 먼저 알고, 이 엠디디라는 걸 알고, 최대 낙폭, 이걸 알고 있으면 내가 이 자산에 얼마큼 투자해야 되는지가 나오거든요. 엠디디가 반토막이야. 그럼 많은 돈 투자할 수 있어요? 엠디디가 팔십 퍼센트야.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즉 일억 투자했으면 팔천만 원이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여러분 큰 돈 투자할 수 있냐고요. 못하죠. 못해요. 그런데 변동성이 십 퍼센트 정도야. 그러면 많은 돈 투자할 수 있죠. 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손실 감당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아닌 분도 있겠죠. 그럼 더 줄여야겠죠. 투자 비중을. 현금을 좀 많이 확보하고요. 자, 아무튼 backtesting 해볼게요. S&P500 ETF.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이거 보여드리는 그래프 있잖아요. 이거. 오, 그럴듯하죠? 이거 이 영상 체크하시면 이 코드를 무료로 드리니까 받아가세요. 그래서 직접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제가 backtesting을 해본 거예요. 직접 이 도구로. 이 주황색 그래프가 단순 보유고 이 파란색 그래프는 어, 추세를 정의해서 나름 하락장을 정의한 거죠. 그래서 하락장에서는 현금 보유. 그래서 이렇게 네, 실선이 그려지는 거죠. 왜? 이때는 현금 보유했기 때문에 이런 손실을 받지 않았던 거죠. 네, 이해하셨죠? 어떤 개념인지? 하지만 지금 우리는 뭐 제가 추세를 가르쳐드리는 뭐 강의가 아니니까 단순 보유 이 그래프만 보자고요. 자, 여기 정리한 걸 보면 연복리 수익률이 무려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엠디디가 십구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낮더라. 이 S&P500 이티에프가요. 좀 높은 편이긴 하죠. 이십이면. 그런데 아까 이렇게 추세를 정해놓고 매매했으면 어때요? 고작 엠디디가 오 퍼센트, 연복리 수익률은 훨씬 더 높죠. 훨씬 더 높죠. 어찌됐든 S&P500 이티에프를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모아갔다면 이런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연복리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거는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이죠. 그쵸? 그래서 사실 이 S&P500 이티에프만 모아가도 괜찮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엠디디 이십은 어, 적립식으로 한다면 엠디디 이십까지 안 갈 수 있죠. 물론 어, 적립식을 언제부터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엠디디는 달라질 거예요. 즉 적립식 투자를 언제부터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즉 내가 쌓아놓은 금액이 어느 정도 커지냐에 따라서 어, 내가 감당하는 그 고통의 크기는 달라질 거예요. 당연하죠. 그래서 적립식보다는 이렇게 추세를 정해놓고 하락장이면 좀 현금 확보를 하는 게 맞지 않아? 이런 이야기를 저는 계속 하고 있는 거고, 어떻게 정의할 건데 하락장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게만아 컨텐츠를 공부해 보셔라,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죠. 자, 아무튼 S&P500 ETF의 성과 연복리 이십사 퍼센트 정도고 엠디디는 마이너스 십구 정도 나왔다. 어, 기억해 보세요. 근데 기간이 이십삼 년부터네. 그쵸? 몇 년 안 되네. 이건 여러분들이 늘려서 해보세요. 이거 체크하시면 기간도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늘려서 체크해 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보고, 이번에는 나스닥 백 ETF 살펴볼게요. S&P500 이티에프보다는 수익률이 더 높겠죠. 왜냐면 아무래도 미국 기술주, 빅테크에 많이 투자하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어, S&P500 이티에프보다는 수익률이 높다는 거를 그냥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이 영상을 체크해 보시면, 어, 미국 시총 top N개를 모아가면, 그쵸? rebalancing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나 top 쓰리를 모아가겠다. 그러면 top 쓰리를 계속 가지고 있대. top 쓰리가 순위가 바뀌면 어떤 놈이 치고 올라왔어. 그러면 top 쓰리에서 이탈한 놈은 팔아주고 top 쓰리에 새로 들어간 애들을 다시 사주는 그런 것들을 반복했을 때 티큐큐큐보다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았거든요. 그런데 엠디디는 더 안정적이야. 네, 한번 체크해보세요. 물론 이 결과를 그렇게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냐 이런 논란이 있긴 하지만 아무튼 한번 관심 있으시면 체크해보시고, 어찌됐든 빅테크 시총 높은 거에 집중 투자하는 거는 수익률 면에서는 유리할 수밖에 없다. 실제로 이 TIGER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 top 텐 비중을 보면 엔비디아, 마소, 애플, 빅테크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실제로 볼게요. TIGER 미국 나스닥 백. 와, 성과가 가파른 우상향 그래프 좋죠. 근데 변동폭이 S&P500 이티에프보다는 그쵸, 이 낙폭이 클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어떤지 실제로 아까 그 backtesting 도구로 체크를 해볼게요. 이 주황색 그래프가, 네, 이 주황색 그래프가 단순 보유했을 때 성과 그래프예요. 파란색은 네, 추세를 정의해서 뭐 사고 판 거죠. 사고 팔았을 때 엠디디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로 방어가 된다는 거를 요 그래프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런데 단순하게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었으면 이렇게 엠디디 삼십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쵸? 이렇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실제로 결과를 보면 네, 여기 나오죠. 연복리 이십삼으로 S&P500 이티에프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기간이 다르네. 기간이 다르네. 어찌됐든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어, 수익률보다는 엠디디를 볼게요. 엠디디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높은 편이죠. 높은 편이에요. 그런데 전략으로 사고 팔면 어때요? 엠디디 십사 낮다. 이게 더 지속 가능한 방법이다 라고 저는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전략은, 어, 슈퍼 이동평균 자산배분 전략이라고 제가 만든 게 있어요. 실제로 이거를 S&P500 ETF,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이걸로 투자했을 때 결과가 어떤지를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전략은 자산배분 전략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실행을 하는 게 맞는데, 그냥 S&P500 이티에프를 이 슈퍼 이동평균 자산배분 전략으로 추세를 정의해서, 즉 상승장 하락장을 나름 정의를 한 거죠. 그렇게 투자를 했을 때 어떤 그래프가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볼게요. 실행하면 이런 성과 그래프를 그려주고요. 지금 S&P500 이티에프만 넣은 거예요. 자, 결과는 이십일 년부터 이십오 년 사 년 동안 어, 연봉이 십팔, 엠디디 마이너스 팔, 어, 상당히 우수하죠. 자, 이번에는 나스닥, 나스닥만 체크해 볼게요. 자, 십팔에 마이너스 팔이었는데, 그쵸? 연봉이 십팔, 엠디디 마이너스 팔. 나스닥은 어, 훨씬 높죠? 연봉이 무려 이십삼, 엄청나게 높다. 그런데 엠디디 마이너스 십사. 아, 기간이 약간 다르죠? 그게 아마 상장된 기간 때문일 거예요, 상장. 그럼 이 두 개 합쳐볼게요. 이 두 개 합쳐서 투자하자, 합쳐서. 합쳐서 투자하면, 짜잔, 네, 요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쵸? 투자 일수가 약간 다르죠? 어찌됐든 이 미국 주식 ETF, 뭐 이렇게 전략으로 투자했을 때는, 어, 높은 수익률과 낮은 엠디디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사실 자산배분 공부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 연복리 수익률이 어마무시하게 높은 거고요. 그리고 이 엠디디는 어마하게 낮은 거죠. 이거는 요거, 이 영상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지금까지 러프하게 미국 S&P500 이티에프랑 나스닥 백 이티에프의 성과를 살짝 봤고요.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연복리 수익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엠디디, 변동성을 확인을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 괜찮네, 이 변동성이면은 적립식으로 모아가도 되겠다, 절세 계좌에서요. 그러면 계속 S&P500 이티에프를, 어, 국내 상장 이티에프로 모아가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나는 좀 욕심이 있어. 좀 더 스마트하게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싶고 더 괜찮은 안정성을 가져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가지고 게만아 블로그 오셔가지고 공지사항을 확인한 다음에 제 컨텐츠를 공부하셔가지고 시스템을 구축해서, 자동매매 시스템을 구축해서 내가 만든 전략으로, 그쵸? 내가 만든 전략으로 맘 편하게 투자하는 라이프를 한번 즐겨보시는 거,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